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구 택시기사들의 복지를 위한 연수원이 현직 국회의원의 친형 땅에 건립 중이라는 보도 어제 이 시간을 통해 전해드렸는데요. 그런데 대구 택시근로자 복지센터 초대 이사장을 지낸 이 국회의원이 연수원 건립 과정에 깊숙이 관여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. 뿐만 아니라 재단법인 건물에는 해당 의원 아들의 사업체가 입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박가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이천십팔 년 건립된 디티엘, 대구 택시근로자 복지센터입니다. 건물 일 층에 재단법인 디티엘이 직접 운영한다는 카페가 영업 중입니다. 하지만 택시 근로자를 위한 혜택은 없습니다.
택시기사분들 오면 할인도 돼요?
네, 이것도 여름 때 만
여름에. 지금은 안 해요?
네, 지금은 기간.
카페는 이 지점을 포함해 네 개 매장을 운영 중인데 알고 보니 대표가 dtl 초대 이사장을 지냈던 김위상 국회의원의 아들이었습니다. 김 의원은 dtl 초대 이사장으로 택시기사 복지를 위한 공간이 필요하다며 건물 건립을 주도한 인물. 지난 이천십팔 년 이사장직에서 물러난 뒤에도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. 김 의원이 법인 택시 회사들과 교섭권을 가진 한국노총 대구지역본부의 의장직을 겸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김 의원의 친형 땅에 지어진 청송연수원 역시 이사장직을 그만두고 삼 년 뒤 한국노총이 주도한 노사 합의 자리에서 택시 회사들로부터 이십오억 원을 추가로 출연받기로 하면서 진행됐습니다.
단체 교섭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저희는 노조 본부랑 해야 되잖아요. 디티엘 약정서를 안 쓰면은 교섭을 안 해주겠다는데 그럼 어떡합니까? 그 김위상 의장 쪽 그쪽은 완전히 완전 갑중의 갑이었죠. 뭐.
디티엘 이사장직은 현재 한국노총 출신에게 대물림된 상태입니다.
뭐 사실상 이제 뭐 바지다 뭐 이런 뭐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
그러니까 그분들이 보는 눈이 뭐 그, 그러면 그, 그런 거지 뭐.
택시 회사들의 돈으로 지어진 재단법인, 택시 근로자들을 위한 복지는 외면한 채 사유화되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TBC 박가영입니다.